안녕하세요. 무설당입니다. 무설당의 참나 공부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참나를 되찾아서 행복한 삶을 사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연기설의 시사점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는 어딜 가나 자기가 잘났다고 뽐냅니다. 그리고 우리 스스로 존재한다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이 믿음이 맞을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는 절대 스스로 존재하지 못합니다. 다른 것에 의지하지 않으면 존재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철저한 연기적 존재입니다. 부모에 의지하지 않고 어찌 자식이 홀로 태어날 수 있겠습니까? 자식에 의지하지 않고 어찌 홀로 부모가 될 수 있겠습니까? 아내에 의지하지 않고 어찌 남편이 홀로 될 수 있습니까? 남편에 의지하지 않고 어찌 홀로 아내가 될 수 있습니까? 친구에 의지하지 않고 어찌 홀로 친구가 될 수 있습니까? 그러므로 겸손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가 감사해야 할 대상이 한둘이 아닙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공기가 없다면 우리가 존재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철저히 공기에 의지해야 비로소 겨우 존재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물이 없다면 우리가 존재할 수 있나요? 아닙니다. 우리는 철저히 물에 의지해야 비로소 겨우 존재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물과 공기에 의지하지 않으면 한순간도 존재하지 못합니다. 밥과 반찬이 없다면 우리가 존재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철저히 밥과 반찬에 의지해야 비로소 겨우 존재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농부들이 없다면 우리가 존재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철저히 농부들에 의지해야 존재할 수 있는 연기적인 존재입니다. 농부들에 감사하고 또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는 물과 공기와 밥과 반찬에 의지해야 비로소 존재할 수 있는 연기적 존재인 것입니다.
우리는 철저히 연기적 존재라는 이 어마어마한 진실에 눈떠야 합니다. 그러므로 겸허해야 하고 일체 존재에 감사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옛 선사께서 잘났다고 교만을 떠는 제자에게 엄중하게 경책했습니다. 밥과 반찬의 기운으로 재롱 떨지 말라고요. 밥과 반찬과 공기와 물이 없으면 단 한순간도 버티지 못하면서, 즉 부처님의 가장 기초적인 가르침인 연기설조차 제대로 자기 삶에서 소화해내지 못하면서 한소식 했다고, 견성했다고 날뛰는 제자가 얼마나 한심했겠습니까? 저 무설당이 삼십 대 초반에 견성하고 격의화두를 타파하고, 즉 한소식하고 내가 깨달았다는 아상이 생겨서 교만해진 적이 있었습니다. 한소식, 즉 견성이 다인 줄 알고 날뛴 것입니다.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한심하기 짝이 없는 일입니다. 그건 증상만일 뿐입니다. 아만일 뿐입니다. 문득 깨달아 한소식 하는 것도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연기법을 자기 삶에서 소화해내는 것은 더 큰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 중에 우리 삶에 소중하지 않은 것이 어떤 것이 있겠습니까? 한 소식, 즉 견성이 다가 아님을 명심해야 합니다. 견성은 교판으로 보면 다섯 번째 단계의 깨달음이므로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견성한다고 해서 첫 번째 단계인 오계 십선이 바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얼음이 물인 것을 알았다고 해서 바로 얼음으로 세수를 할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 당장 세수를 해야 하는데 얼음이 물인 걸 안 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자기 삶에서 오계 십선이 안 되는데 견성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견성을 한다고 해서 두 번째 단계인 연기법과 무아법이 바로 터득되는 것도 아닙니다. 무아법을 터득하지 못하니까 내가 깨달았다는 아상이 생겨서 교만에 빠지는 것입니다. 밥과 반찬을 기운으로 재롱을 떠는 것입니다. 교만에 빠져서 그것을 모르는 것입니다.
처음 견성하시는 분들은 증상만에 빠지지 않도록 명심해야 할 일입니다. 여러분, 일체 존재는 철저히 인연으로 존재합니다. 스스로 존재하지 못하고 다른 것에 의지해야 비로소 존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있음으로 해서 저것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없으면 저것도 없습니다. 공기가 없고 물이 없고 밥과 반찬이 없으면 나나 하면서 그렇게 잘났다고 우쭐대는 우리도 없습니다. 이거 소름 돋는 얘기 아닙니까? 우리는 철저히 밥과 반찬의 기운으로 재롱 떠는 존재에 불과합니다. 이것을 깨닫고 겸허해야 합니다. 밥과 반찬에 기대어 존재하는 이 몸과 마음 밖에 알지 못하고, 그래서 그 몸과 마음에 그렇게 집착을 하고 그로 인해 고통과 괴로움을 자초하는 범부중생이 되지 말고 밥과 반찬에 전혀 기대지 않고 스스로 존재하는 것이 우리에게 있음을 눈떠야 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스스로 존재하는 그것은 귀중한 황금 조작, 조각상이 누더기에 쌓여서 들판에 버려져 있어서 아무도 그것을 알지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어떤 사람이 귀중한 황금 조각상을 가지고 다른 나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모르게 하려고 황금 조각상을 누더기에 싸서 가져갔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여행 도중에 객사를 하여 귀중한 황금 조각상이 그만 들판에 버려졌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누더기에 쌓여진 것이 황금 조각상인 것을 알지 못합니다. 여래장경에 나오는 비유입니다. 우리에게 황금 조각상과 같이 귀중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번뇌망상의 누더기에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그것을 모르기 때문에 밥과 반찬에 기대어 겨우 존재하는 이 몸과 마음이 황금인 줄 착각하고 그것을 애지중지하며 떠받들고 사느라고 매일매일 수고롭고 마음 편할 날이 없습니다.
전혀 밥과 반찬에 기대지 않는 것, 스스로 존재하는 것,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안에 있는 황금 조각상이 무엇이겠습니까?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